이나즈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면 역시 안수령이겠지? 헤이, 하지만 넌 신의 눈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하지만 텐료봉행에 잡힌다면 목숨을 부지할 신의 눈이 없네.
그럼 페이몬이 내 신의 눈이라고 할게.
헤이, 페이몬은 참 편리한 아이템. 아이, 농담하지 마.
걱정 마. 페이몬은 안 줄 거니까.
당연히 그래야지.
그러면 페이몬이랑 난 깜빵에 가서 사형을 받겠지.
으, 그, 그, 그렇게 되면 그냥 날 보내줘. 잠깐만! 애초에 안 잡히면 되는 거잖아. 저항할 의지가 있는 자만이 저항군에 가담할 수 있어. 그럼 나도 저항군 병사 합격이네.
페이몬도 저항 의지가 있어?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서 날 억누르는 운명에 저항하고 있다고.
그럼 페이몬은 저항군에 들어갈 수 없을 거야.
왜? 저항하는 대상이 달라서 그래?
페이몬의 저항은 소용이 없으니까.
흑, 뼈 때리지 마. 카무이 붕괴포, 카무이 궁계포, 카미미 붕괴포, 카무이 포퐁. 퇴퇴퇴. 아휴, 이름이 너무 어려워.
뭐 하는 거야?
이거 말이야, 막부군이 타타라스나를 지키기 위해서 여기에 설치한 초강력 병기. 카무이 섬, 붕, 괴, 포.
엄청 강해 보이네. 근데 우리가 타타라스나에 왔을 때는 가동하지 않았는데.
저항군도 붕괴포의 위력을 알아서 정식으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기습으로 여길 차지했어. 하지만 이 카미... 카미 대포는 특수한 포탄이나 번개 원소로 가동해야 해서 저항군도 사용할 수가 없어. 하, 저렇게 공들여서 만든 병기는 얼마나 강할까? 한번 보고 싶다.
번개 원소는 나도 조금 쓸 수 있는데.
그렇네. 근데 근처에 적당한 포탄이 없어. 어? 왜 나를 보는 거야? 야! 그러고 보니 코모레 찻집에 처음 갔을 때 타로마루가 진짜 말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실망했구나.
응, 타로마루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엄청난 얘기를 할 것 같아.
예를 들면?
어, 예를 들면 응, 응! 토마, 네가 여기 숨어서 방해된다. 응!
응, 일리가 있네.
아, 그리고 또 코지에 우리의 계약이 끝날 때까지 넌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응, 응!
코즈에가 신비한 계약 때문에 가게에서 알바한다고 말한 걸 진짜 믿은 건가?
우와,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났어. 이것도 응, 응! 거기 깜찍한 페이몬이란 손님을 봐서 오늘 저녁은 모두 무료라네. 응!
그건 네가 하고 싶은 얘기겠지.
헤헤. 음,
페이몬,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고로의 복실복실한 귀 기억나? 아, 나도 갖고 싶어. 아니면 가모의 귀여운 뿔도 괜찮아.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디 보자. 아, 찾았다.
<laughs> 진짜? 역시 네가 최고야.
짜잔! 하늘을 삼킨 고래뿔.
어, 이걸 원하는 게 아니야. 하, 그래도 생각해보면 고로는 복슬복슬한 귀에 꼬리도 있잖아.
짜잔! 북풍의 꼬리.
에이, 필요 없다니까. 그리고 조합이 이상하잖아. 이나즈마에는 소설을 전문으로 출판하는 야외 출판사가 있어. 대회도 있대. 대단해.
그럼 페이몬이 쓴 소녀 페이몬의 즐거움을 투고하면 되겠네.
아, 그게 어, 우리가 이나즈마에 오는 길에 어, 실수로 잃어버렸어.
아, 진짜? 음.
아, 그래. 솔직히 말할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근데 내 잘못은 아니라고. 계속 쓰려고 했는데 사흘 전에는 펜이 부러지고 그저께는 손에 쥐가 났고 어제는 발목을 삐었고 오늘은 어, 어, 오늘은 배고파.
페이몬의 백만 가지 벼락치기 방법이 소녀 페이몬의 즐거움보다 일찍 완성되겠다.
카즈하는 소탈한 사람이야.
응, 종종 혼자 다니더라고.
혼자 세상을 떠돌며 자연의 소리를 듣는다니 근사한데. 너도 나 몰래 모험을 떠나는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 난 페이몬이랑 계속 같이 있을 건데.
아휴, 다행이다. <laughs> 그럼 <laughs> 이거 줄게.
이번 달 식비 총 삼십만 모라?
오야, 어디가?
혼자 세상을 떠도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안 돼! 기다려! 아... 아...
페이몬, 오늘은 진지해 보이네.
아주 중요한 일을 고민 중이거든. 옛날엔 부잣집이 부러웠어. 모라를 펑펑 써도 되고 맛있는 음식도 질리도록 먹을 수 있잖아.
응, 네가 좋아하는 거네.
하지만 아야카를 만나고 알게 됐어. 부잣집 아가씨의 생활도 힘들다는 걸. 가문의 사명과 책임을 완수해야지만 자신의 인생을 즐길 수 있잖아. 하, 아야카는 평소에 고생하니까 많이 쉬어야 하는데. 아, 맞다! 다음에 또 축제가 있으면 아야카한테도 같이 가자고 하자. 우리가 초대하면 거절은 안 하겠지? <laughs>
어, 나도 아야카랑 축제에 또 가고 싶어.
그리고 아야카가 있으면 우리의 경비는 다...
<laughs>
아, 그게 네 진짜 목적이었군.
아야카는 몸짓에 품위가 넘쳐.
페이몬이 아야카 따라하는 거 보고 싶네.
어? 어, 한번 해볼게. 저에게 야생버섯 닭꼬치를 만들어주려고 그렇게 열심히 버섯을 캐셨군요. 참 귀엽네요.
그건 아야카가 아니잖아. 근데 뭔가 페이몬이 아닌데 왠지 그런 것 같은 느낌은 뭐지?
그러고 보니 이나즈마 축제에는 가면을 쓰는 전통이 있다고 하던데? 근데 노점을 다 찾아봐도 나한테 맞는 사이즈가 없어.
페이몬도 가면이 갖고 싶어?
당연하지. 그런 분위기에서 가면을 안 쓰는 건 꽃 없는 윈드블룸 축제나 다름없다고.
그럼 내가 하나 만들어줄게.
우와, 역시 넌 최고야.
음, 그럼 가면 모양은 페이몬이 좋아하는 슬라임으로 하자.
아싸, 페이몬 슬라임! 요이미야 아버지의 귀가 안 좋은 건 폭죽이랑 관계가 있는 걸까? 오랫동안 폭죽을 제작하고 시험하느라 매일 폭죽 소리를 듣다 보니 청력이 약해졌다던가. 그럼 요이미야가 가업을 물려받으면 아버지처럼 귀가 나빠지려나? 안 돼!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대책을 세워야 해!
무슨 좋은 아이디어 있어?
아... 음... 아! 내가 요이미야 뒤에서 계속 귀를 막아주면?
그럼 페이몬은 나 못 따라다니겠네.
어, 나 아니면 넌 가이드도 없잖아. 널 떠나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요이미야는 어떡하지?
사실 폭죽을 제작할 때 귀마개를 끼면 돼.
그렇네. 그런 방법도 있었네. 너 똑똑하잖아. <laughs>
<laughs> 페이몬이 고민하는 걸 보니까 조금 즐겁네.
응? 방법을 진작 생각했으면서 페이몬한테 안 알려준 거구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나빠. 음, 사유는 고민이 많은 것 같네. 이해할 수가 없어.
이게 성장의 고민이라는 건가?
음, 네 말도 이해하기 어려워. 페이몬은 고민이 없잖아.
음... 큰일이야. 배낭에 모라가 얼마 없어. 이제 노숙해야겠네.
안 돼!
이제 고민이 생겼네.
일억이야. 으아, 귀신 풍뎅이는 무시무시해. 등 무늬가 무서워.
악귀 모양 무늬 말이야? 귀신 풍뎅이는 싸움을 싫어해서 적을 위협하는 악귀 무늬로 진화했대.
똑똑한걸? 우리도 따라해보자고. 소의 가면을 빌려오는 건 어때? 그럼 추추족이 널 보면 놀라서 얼음이 되겠지?
어, 소가 거절하지 않을까?
어, 그렇네. 아, 그럼 사유한테 훔쳐달라고 하는 건? 팍 하고 사라지는 인술을 쓰잖아. 분명 훔칠 수 있을 거야. 어, 부럽다. 음, 소가 따지러 오는 게 무서우면 타르탈리아의 가면을 훔치자. 타르탈리아는 너도 이길 수 있잖아.
도둑질은 좋지 않아. 그리고 사유가 거절하면 어쩌려고?
그, 그럼, 어, 먼저 알베도한테 가자. 알베도가 사유의 키를 쑥쑥 크게 하는 포션을 개발하면 사유도 도와줄 거야.
그럼 알베도가 우릴 도와줄 방법을 생각해야겠네.
으, 머리 아파. 그냥 축제에서 하나 사자. 그거 알아? 올림플의 꽃처럼 생긴 부분은 사실 잎사귀야. 눈에 띄지 않는 잎사귀도 연약한 꽃을 보호하기 위해서 열심히 자라고 있지. 히히, 마치 내가 여행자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지만 울림풀 ip사귀는 식용이 아닌데.
그렇지. 잠깐, 그게 무슨 뜻이지? 그거 알아? 이나즈마 주민들은 올림플의 진동으로 번개를 예측해. 올림플은 번개 원소가 풍부한 곳에 사니까 천성적으로 번개에 대한 감지 능력이 뛰어나거든.
그렇게 보면 울림풀이랑 페이몬은 비슷하네.
응? 어디가?
페이몬은 맛있는 음식이 있는 곳에 출몰하니까 천성적으로 음식에 대한 감지 능력이 뛰어나잖아.
히히, 그건 팩트지.
그럼 페이몬 서치레이더 가동!
뚜뚜 띠띠띠 맛있는 음식을 위해 출발. 와, 신성한 벚나무에서 떨어진 벚꽃 수구가 예쁘네. 꽃잎이 번개 원소의 힘으로 공중에서 장시간 떠있대.
페이몬이 공중에 뜨는 것도 같은 원리야?
어, 그, 어, 이건,
페이몬도 왜 날 수 있는지 몰라?
어, 페이몬이 날 수 있는 건 당연히, 어, 신비한 힘 때문이지.
알겠다. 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그렇다면 알베도에게 연구를 부탁해야겠어.
싫어.
제비꽃 열매는 쓸모가 많아. 과육은 먹고 껍질은 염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페이몬도 쓸모가 많아. 내 가이드도 하고 듣기 싫은 별명도 지어준다고.
응, 칭찬 고마워. 잠깐만, 지금 설마 나 놀리는 건 아니겠지? 그럼 네 입을 막을 거야. 그만해. 눈치챘어? 이나즈마에선 소수의 사람만 허리에 칼을 차고 다녀. 대부분의 병사는 창을 쓴다고. 칼이 신분의 상징일지도 몰라. 나도 칼을 한 자루 차고 다닐까? 음, 하지만 여기 칼은 나한테 너무 큰데. 역시 장인에게 주문 제작하는 게 좋겠어.
하지만 주문 제작은 돈이 많이 들겠지.
헉, 설마 모라가 귀여운 동료의 소원보다 중요한 거야?
실은 이미 페이몬 걸 준비했어.
진짜 진짜? 빨리 보여줘! 야, 이건 과도잖아.
크기는 페이몬한테 딱이잖아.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칼의 가치가 아니라 무예를 추구하는 마음이다.
멋있는 대사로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지 마. 아, 이나즈마 성에 온천이 있다니!
하지만 이나즈마에는 화산이 없잖아.
응, 엄청 큰 화로로 열기를 전달한대. 아, 기회가 된다면 나도 온천에 가고 싶어. 근데 높으신 분들한테만 입장 자격이 주어진대.
음... 가자. 몬드의 타타우파 협곡으로 돌아가자.
응? 갑자기?
타타우파 협곡에 사는 추추족의 큰 솥은 화염꽃으로 불을 지피잖아. 따지고 보면 온천이랑 비슷할걸? 페이몬은 거기서... 음... 온천욕을 즐길 수 있겠지?
응? 이나즈마에선 부모가 아이에게 복이 들어오는 이름을 지어주는 전통이 있어.
모두의 기대를 담아 만사 형통하고 무병장수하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어.
그래서 그 아이의 부모는 아이에게 온갖 좋은 뜻이 담겨있는 아주 긴 이름을 지어줬어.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가 강에 빠진 거야. 친구가 이 아이의 집에 가서 부모님을 불렀어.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니?
물에 사람이 빠졌어요. 바뽀 슈린간 그린다이 폼포콤피 폼포코나 피슬 본 루프슬로스 네피도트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게스토스가 물에 빠졌어요.
아, 모나는 물에 빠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
맞아. 그녀의 친구가 그 긴 이름을 다 외쳤을 때 이미 수영 잘하는 모나는 집에 와 있었어.
이나즈마의 경치는 전에 본 경치들이랑 많이 다르네.
어, 섬이 많은 해상 국가니까.
그럼 배가 발명되기 전에는 어떻게 교류했을까?
요이미야 아버지의 말에 따르면 공중으로 솟는 불꽃으로 정보를 전달했대. 아니면
아니면?
물을 빙결시킬 수 있는 사람에게 의뢰해서 섬 사이의 소식을 전할 수 있지.
와, 케이아가 이나즈마에 안 살아서 다행이네. 여기 살았으면 진단장보다 더 바빴겠다. 너구리는 신기한 동물이야.
너구리는 진짜 귀여워.
아쉽게도 사람 말을 하지.
페이몬도 말을 할 줄 모르면 신비롭고 고귀하게 보일까?
지금 나 디스하는 거야?
<clears throat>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이나즈마에 너구리 요괴가 있는 거 알아? 어떤 사람으로든 변신할 수 있대.
비슷한 소문을 들어본 것 같아. 신기하네, 환술이란 건.
언제 내 모습으로 변해서 널 속이면 어떡해? 아, 걱정되잖아.
걱정하지 마. 분별할 자신은 있으니까. 아, 알았다. 너 내 돈이 걱정되는 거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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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당연히 네 안전을 걱정하는 거라고. 흠, 그렇게 보지 마. 어, 빨리 방법을 생각해봐. 페이몬이 둘이라면 진짜를 어떻게 찾아낼지.
대헷.
대헷은 뭔데?
거봐. 이렇게 바로 디스하는 쪽이 페이몬이야.
아, 나도 모르게. 요즘 작은 감실이 많이 보여. 번개신 공양용은 아닌 것 같은데.
민간신을 공양하기 위한 감실이 아닐까? 이나즈마 사람들은 만물에 깃든 영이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도와준다고 생각하니까.
와, 그래서 감실을 지어주고 공물을 바치는구나.
응? 기도와 감사를 올리는 거지.
알겠다. 그럼 지금 아야카한테 가서 우리 감실을 지어달라고 하자. 그럼 공물을 무료로 얻을 수 있잖아. 히히, 너무 좋아.
어? 그, 그래도 되는 거야?
왜? 우리도 계속 모두를 도와줬잖아. 신보다 훨씬 영험하다고.
그렇긴 하지. 하지만 사람들이 내 감실 앞에 꽃이랑 과일을 두고 간다고 생각하면 뭔가 이상해. 야시오리 섬은 재앙신의 기운 때문에 폭우가 계속 내린대.
재앙신? 그게 뭐야? 엄청 강한 것 같아.
마신의 부스러기. 그러니까 마신의 잔해야. 힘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서 여러 재난을 초래하는 탓에 재앙신이라고 불려.
그렇구나. 하지만 비는 재앙이 아니잖아. 오히려 괴롭힘을 당하고 슬퍼서 계속 우는 것 같아.
운다고? 신은 울지 않잖아. 벤티나 종려는 한 번도 안 울던데.
예외도 있지. 빨리 날 꼬집어. 그럼 우는 신을 볼 수 있어.
어? 너도 신이었어?
응, 나도 신이라고.
그래? 그럼 페이몬은 바보 비행신인가? 슬라임 신인가? 아니면 미끼의 신?
아무거나 갖다 붙이지 마. 흥! 난 수호신이라고, 수호신!
그러고 보니 하나미 자카에 만능 산고 탐정소가 있지?
기억나. 산고랑 류지가 운영하는 곳이지? 평판이 좋더라고.
음, 근데 그들한테 종종 이상한 사건이 생긴다고 해서 어떤 곳은 출입 금지라고 해.
음, 그건 아니지 않나. 산고랑 류지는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잖아.
그럼 페이몬은 둘을 식사에 초대할 거야? 밥을 먹는 도중에 옆 테이블 손님이 비명을 지르면서 바닥에 쓰러지고.
아, 아니야, 됐어. 같이 움직이면 위험할 것 같아.
그게 바로 명탐정의 고충이겠지. 허! 자! 봉인! 하! 떨어져라! 황성! 하! 받아라! 자주빛 그림자! 하! 사라져라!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하! 전율하라! 먼지가 되어라! 하! 울부짖어라! 하늘을 울리는 뇌음! 여긴 종점이 아니야. 세상이 날 거부하는 건가? 이번엔 또 뭘 마주치게 될까? 이 세상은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로 가득 차 있어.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아.